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술을 사랑하는 아트메신저 빅소 이소영 작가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동시에 두 점의 작품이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점을 소개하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항상 외국 작가들을 소개를 했기 때문에 한국 작가는 별로 안 좋아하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국 작가들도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이 많거든요. 근데 오늘 온 두 점 모두 한국 작가님들이어서 이번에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외국에서 작품이 오면 포장이 되게 단단히 되어 있는데 이 두 작품 모두 한국의 갤러리를 통해서 샀기 때문에 포장이 조금 간단한 편이고요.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조심스럽게 뜯어야 돼요. 발포지 포장지에 쌓여 있어가지고 뒷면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증서랑 같이 저는 받았고요. 강아지가 안 보이죠? 여기 작가님 사인. 아직 작품을 못 보셨는데 작년 작품이네요. 최선 작가님이고요. 멀미. 멀미가 제목인데 왜 멀미가 제목일지 한번 작품을 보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아지도 나왔죠? <laughs> 올리야, 올리 출연했어? 올리도 같이 작품 볼까? 응? 작품 볼까요? 올리도 작품 같이 볼 거야? 올리도 어이구 작품 뜯는 거 볼 거야? 여기 뭐 작품 보자. 응, 예쁘다. 와우. 자, 이 작품은 한국의 최선 작가님이시거든요. 제가 이 작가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작가님 작품은 처음 collecting을 하게 됐어요. 최선 작가님은 좀 작품이 독특한데 이렇게 결과물만 보면 되게 예쁘고 알록달록한 추상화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작가님이 작업을 하는 과정이 작품을 다양하게 봤는데 모두 마음에 참 와닿아서 collecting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 작품은 그냥 보면 참 예쁜데 하수처리장에 오염된 물질이 물 위에 둥둥 떠있는 그런 문양에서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말을 안 하면 아무도 이게 그런 과정에서 탄생된 건지 잘 모르시잖아요. 이 최선 작가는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냐면 되게 재미난 시리즈가 많이 있어요. 설명을 드리면 그 작가가 어느 날 사람들이 뱉은 침? 우리가 길거리에 침을 퇴 뱉잖아요. 그럼 안 되지만 침의 형태들을 가지고 추상화를 한 적이 있어요. 저는 그 작업이 되게 사람들이 언제 침을 뱉지? 생각을 하면 기분 나쁠 때 에이씨 하면서 딱 뱉잖아요. 막 삶의 애환이나 증오? 이런 것들이 그 침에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작가님도 그런 부분에서 시작을 했는지 이렇게 침 뱉은 형태로 회화 작업을 하기도 했고요. 또 다른 재밌는 시리즈는 김칫국물. 김칫국물을 떨어뜨려서 페인팅을 하신 거예요. 추상화로. 그래서 가까이 가보면 냄새가 나기도 하고, 그리고 자신의 대변? 대변의 모양에서 추상화를 시작하기도 하고, 이 전시 보러 갔을 때는 지렁이 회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지렁이 회화가 뭘까 봤더니 비온 뒤에 지렁이들이 꿈틀꿈틀 기어 나오잖아요. 그 형태를 추상 작품처럼 회화화한 거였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그 청와대 앞에 오디 열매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밟게 되잖아요. 그 밟은 모양을 그대로 회화에 옮기기도 했는데 그 모습이 되게 총알 맞은 것 같은 느낌? 캔버스가? 그래서 도대체 이 작가님은 예쁜 아이디어에서 작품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특이한 곳에서 작품을 시작하지? 근데 작가님 인터뷰를 보니까 그 세상의 불순한 것들, 그러니까 약 좀 더럽고 추하고 불순한 것들에서부터 이런 추상회화 작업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묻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과연 이래도 아름다운가? 그런 질문을 이제 던지면서 제가 인상 깊었던 인터뷰가, 나는 미술 작품이 사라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나는 예술이 사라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미술품을 만들고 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말이 반대로 어떻게 느껴졌냐면, 침 뱉은 흔적, 그 다음에 지렁이 회화, 이런 오염된 물에 둥둥 떠있는 더러운 부유물, 이런 것들이 되게 삶에서 추한 것들인데 그 추함도 결국엔 형태적으로 그 미를 만들었다라는 생각 때문에 오히려 미술품들이 사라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예술을 하신다고 하셨지만 미술이 아닌 것들에서 예술을 만들고 있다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이 작가님이. 그래서 여러분은 이 작가님의 어떠한 생각이나 작품이 어떤 식으로 느껴지실지 좀 궁금한데, 제가 컬렉팅한 그 이유는 세상에 되게 더러운 것들, 불순한 것들도 어떠한 회화적인 아름다움이 될 수 있고 나름의 조형성을 가질 수 있다는 그 지점에서 제가 되게 재밌게 작품을 봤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작품 가격을 제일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작품의 가격은 시기마다 달라질 수 있고 또 어떠한 작가는 오를 수가 있어서 제가 단 한 번도 가격을 막 영상에서 공개한 적도 없고 글에 쓴 적도 없는데 되게 많이 비쌀 거라고 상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컬렉팅은 너무 비싸서 부자만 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사실 저는 이 한국 작가의 작품들, 최선 작가는 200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큰 돈일 수 있는데 저는 이 작가님의 대형 회화 시리즈도 많이 봤고 설치 작업들도 많이 봤는데 우리 집에 옮겨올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요 정도의 사이즈를 샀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그림을, 제가 지금 무릎을 꿇어가지고 다리가 너무 아픈데 지금 무릎을 꿇고 있어 다리가 너무 아프거든요. 그럼 제가 다음 그림을 소개하겠습니다.